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작은 불씨가 큰 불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불씨 관리에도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아름일동입니다.
지금까지 TBN 정보였습니다.
다음은 현대출구사무소입니다. 울산광역시 시내버스 노선이 12월 21일 토요일 첫차부터 전면 개편됩니다.
산업수도의 중심지, 대한민국 경제의 심장, 바로 울산입니다.
개편 내용은 시대표 홈페이지를 통해 노선 검색 사이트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울산의 성장은 계속됩니다. 새로운 꿈이 자라나고 내일의 희망이 싹트는 곳을 만들겠습니다. 울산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지속가능한 그린 산업 도시이자 미래를 선도하는 혁신 도시로 새롭게 나아가겠습니다. 시민의 꿈이 실현되는 꿈의 도시 울산. 누구나 살고 싶은 미래 도시 울산. 울산광역시의회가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이 캠페인은 울산광역시의회가 함께합니다. 뭐? 울산에도 눈이 내린다고? 제18회 성남동 눈꽃축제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올겨울 울산 중구 성남동에서 12월 24일부터 1월 1일.
개막식에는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눈꽃 축제와 신나는 축하 공연, 크리스마스 합창 대회, 다채로운 체험 프로그램까지 준비 완료!
새해 첫날까지 이어지는 성남동 눈꽃축제에서 가족, 친구, 연인과
사이에는 기름이 흘러내리고 있었는데요. 이로 인해 승무원 한 명이 숨지고 기름 수천 톤이 바다로 유출됐습니다. 사고가 난 유조선들은 비상사태부는 연료 유출량을 확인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 해군 대변인은요, 러시아가 규정을 어기고 폭풍 후에 바다에 나갈 수 없는 낡은 유조선을 내보냈다가 사고를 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기름이 계속해서 바다로 쏟아진다면 이미 2년 넘게 이어진 전쟁의 결과로 환경오염이 심각해진 흑해에 더 큰 환경 재앙이 닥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현대출구사무소입니다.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전쟁, 인간들이 벌이곤 있지만 이 와중에 애꿎은 동물들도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효정고등학교 입구입니다. 현대자동차 울산공장은 H지역동행과 함께 연 35억 노사기금을 통한 사회공헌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2월 개정 이후 흑해 연안에서 발견되는 돌고래 사체가 급증했는데요. 지난해 10월 루세프 박사는 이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흑해에서 죽은 돌고래 수가 무려 5만 마리에 달한다는 연구 보고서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 같은